네, 안녕하십니까. 멜번 정반장입니다. 오늘은 호주 부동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오프 더 플랜입니다. 오프 더 플랜이 무엇이냐? 가장 쉽게 표현하면 분양받아서 집을 구입하는 것을 말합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buying off the plan. 그러니까 계획서를 보고 구입을 결정한다, 이런 말인데 한국말로 하자면 분양이 맞을 겁니다. 번듯이 서 있는 집을 방문해서 어떻게 생겼나도 보고 조경도 좀 보고 방은 또 어떻게 생겼나 이거저거 따져보고 그러고 나서 구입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집을 만들어 줄게 이렇게 종이 위에 그림이 그려져 있고 멋들어진 사진도 있고 이 동네에는 뭐가 있어, 저게 있어, 이런 게 들어와, 이런 설명도 듣고 그러고 나서 집을 구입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실물이 없는 집을 계획서만 보고 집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방식으로 구입이 가능한 부동산은 무엇이 있을까요? 뭐 off the plan의 대명사는 바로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또 타운하우스라고 하죠. 아파트 옆으로 눕혀 놓았다 생각하면 그게 타운하우스죠. 얘네들도 off the plan으로 구입이 가능한 경우입니다. 또 무엇이 있을까? House and land package라고 아실 겁니다. 비어있는 땅을 구입하고 거기에 집을 이렇게 어떻게 지을 거다 이런 계획서를 보고 구입을 하는 거니까 off the plan으로 구입하는 것이라고 봐야 합니다. 물론 off the plan이라는 단어에 상당히 부정적인 느낌을 가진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 house and land package 파는 영업사원은 off the plan하고는 다릅니다, 뭐 이딴 식으로 얘기는 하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개념적으로는 계획서만 보고 구입을 하는 것이니까 off the plan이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어진 집을 직접 보고 만져도 보고 느껴도 보고 구입을 하는 off the plan도 있기는 합니다. 한국말로 표현하면 미분양, 이걸 구입하는 경우입니다. 100가구짜리 아파트 한 동이 올라갔는데 이걸 off the plan으로 사전에 다 팔아버리고 아파트를 완공했으면 좋겠지만 뭐 세상 일이 그렇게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한두 채 안 팔린 상태로 완공이 되었고 그래서 시장에 나온 경우 개념으로는 off the plan이 맞는데 직접 보고 구입을 하는 경우가 되는 것입니다. 뭐 그닥 중요한 것은 아니니까 그런 경우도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off the plan으로 뭘 구입하면 절차가 어떻게 되느냐? 뭐 그냥 쉽게 이야기하면 처음에 계약금 뭐 5%, 10% 이렇게 걸고 나서 계약서 체결하고 나중에 아파트 다 지어지면 그때 잔금 치르면 됩니다. 물론 house and land package의 경우는 좀 더 복잡하긴 한데 뭐 계약서 작성할 때 어떻게 지불해라 뭐 이렇게 다 나오니까 그 계약서 준해서 지불하면 됩니다.
그러면 off the plan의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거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대부분 경우 개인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것이니까 저는 캔스타라는 웹사이트에서 작년 9월에 정리된 내용을 토대로 그냥 개괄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경험이나 생각을 뭐 약간 추가한다, 이런 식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개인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장점이라고 했는데 그것이 때에 따라서는 단점이 되는 경우도 있고, 단점이라고 했는데 그게 장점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냥 참고만 하라 이 말입니다. 네, 먼저 장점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뭐 단점에 주로 관심이 많기 때문에 단점 먼저 하면 중간에 다 나가버리니까 장점 먼저 얘기해 보겠습니다. 무슨 말을 할 것인지 스크립트를 좀 써서 하면 좋은데 그만큼 제가 시간이 지금 안 돼가지고 그냥 제목 읽고 생각나는 대로 의식의 흐름대로 가보겠습니다. 영어 발음이 다소 불편하더라도 양해를 해주십시오. Potential Tax Benefit. 호주에서 부동산을 구입하게 되면 Land Transfer Tax, 다른 말로 stamp duty, 뭐 또 다른 말로 인지세 이런 거 뭐 지불해야 합니다. 물론 각 주마다 다른 방식으로 계산하고 다른 방식으로 이 세금을 지불해야 하는데, 공통적으로 신규 주택을 구입할 때 구매자 상황에 따라, 그러니까 첫 주택 구매자라든가 거주할 목적으로 구입한다든가 하면 이 인지세를 할인해 주거나 면제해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계약서 작성 당시 인지세 과세 평가액, 뭐 이렇게 해야 되나? Dutiable value라고 있습니다. 이게 분양 가격보다 훨씬 더 적기 때문에 당연히 인지세도 저렴해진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또 설명을 해보면 내가 100가구짜리 아파트 한 동에 있는 two bedroom 아파트 한 채를 60만 불에 구입할 텐데 5% 인지세를 적용하면 5, 6, 30, 3만 불 인지세를 지불해야 정상인데, 과세 평가액은 그 아파트 건물이 들어갈 대지의 가격, 예를 들어서 이게 1,000만 불이라 하고 놓고 보고 하면 100가구니까 한 가구당 10만 불씩 가치가 평가될 것이고, 그러면 인지세 5% 적용하면 5천 불만 인지세 지불하면 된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이 potential for premium rent. 뭐 이거는 뭐 자기가 거주하지 않고 투자용일 때 이야기하는 거죠. 아무래도 헌 거보다는 새 거가 렌트비 받기가 더 용이하죠. 그러니까 조금 더 올려 받을 수 있다. 뭐 이 정도 이해하면 됩니다. Lower maintenance cost. 뭐 이건 당연한 얘기죠. 아무래도 예전에 지었던 것보다는 새 거니까 예, 아무래도 수리비나 관리비가 좀 적게 들 가능성이 더 크죠.
그 다음이 first owner feel. 이건 뭐 거주용일 때 해당되는 얘기인데 뭐 새집 들어가니까 기분 좋다, 이 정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뭐 새집 증후군 뭐 이런 거 따지기 시작하면 장점이라고 볼 수도 없겠지만 뭐 그래도 새 거가 더 좋다, 뭐 이 정도. 아, 그 다음이 아유, ability to tailor new property to personal preferences. 이게 타운하우스가 되었건 house and land package가 되었건 아파트가 되었건 요즘에 그거 계약을 하려고 가보면 거기서 뭐 이렇게 보여주는 게 있습니다. 바닥을 혹시 내장재를 뭘로 할까? 뭐 A, B, C 옵션 정도 주고 이거는 얼마다, 저거는 얼마가 더 붙는다, 뭐 이런 거 하는 게 있습니다. 그 주방에 들어가는 뭐 오븐이나 뭐 식기세척기 이런 거 해서 스메그 넣어줄 테니까 뭐 1만 불 더 내라, 뭐 이딴 얘기도 하고 뭐 그런 거 있습니다. 그거 뭐 하면 좋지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할 수도 있고 더 좋습니다. 아, 물론 이게 또 세일즈 기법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아, 이 사람이 살까 말까 계속 망설인다면 "야, 이거 5만 불짜리 패키지인데 우리가 공짜로 줄게. 사인해라. 오늘 하면 내가 그냥 넣어줄게." 그래 홀라닥 이러고 사인하고 맙니다. 또 house and land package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건물 앞쪽에 있는 master bedroom을 건물 뒤쪽으로 빼주고 앞쪽에는 스타디를 넣어준다든가 이런 변형도 가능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좀 이렇게 변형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이 smaller deposit and more time to save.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뭐 5%나 10% 정도 계약금만 지불하면 일단 계약서를 갖고 와서 아, 집을 샀구나라는 기분이 듭니다. 그러고 완공될 때까지 뭐 짧게는 뭐 금방 갈 수도 있지만 길게 걸리면 2, 3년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그동안에 돈을 좀 더 모을 수도 있겠죠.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시간이 더 걸려서 득을 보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물론 이따가 얘기하겠지만 이게 결정적 단점이 될 수도 있는 얘기입니다. 이따가 다시 얘기하기로 하고요. Government grant. 아, 새집 뭐 새거 이런 거 할 때 빅토리아주만 해도 벌써 1만 불을 줍니다. 물론 75만 불 미만의 가격에 있는 걸 사야 하지만 일단 1만 불이 어딥니까? 현금으로 팍 꽂아 줍니다. 아, 그래서 뭐 그런 득도 있다. 주마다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십시오. Capital growth if property prices go up. 집값 오르면 뭐 자기 이득을 충분히 가져가는 거죠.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아, 바꿔 말하면 이게 뭔 얘기냐면 예전에, 요즘은 뭐 그런 일 잘 없는데, 아, 가끔 있긴 하다. 예전에 계약을 예를 들어서 2년 전에 했어요. 근데 완공이 다 되고 나니까 자기가 50만 불에 계약을 했는데 딱 입주하는 날 보니까 매매로 나온 것들이 있는데 뭐 60만에 나오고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예전에 진짜 있었습니다, 이게.
요즘 같은 경우도 이런 걸 제가 가끔 목격을 하는데 어디냐 하면 house and land package 구입했을 경우입니다. Land에 집을 짓는 게 house and land package인데 원래 그 부지 뭐 기반 공사나 이런 게 끝내야 집을 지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 기간이 생각보다 훨씬 멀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뭐 심한 경우는 2년 넘게 미뤄지는 경우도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 와중에 땅값이 엄청나게 올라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처음에 house and land package로 해서 60만 불을 했는데 땅값이 압도를 하면서 가격이 올라가는 걸 제가 본 적이 많습니다. 물론 이거는 내가 계획을 언제 들어가야지라고 대충이라도 잡아놨다가 2, 3년이 delay 되면 사람이 멘붕이 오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단점이 될 수도 있는 문제다. 그러나 사람에 따라 장점이 될 수도 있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네, 이번에는 단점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장담하는데 단점을 아마 더 많이 들었을 겁니다. off the plan으로 집 사면 안 돼 이야기를 엄청나게 들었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그 멜번에 제가 예전에 부동산 업계 일할 때 아파트 한 채 고층 하나 나오면 보통 2, 300채 들어갑니다. 거기서 안 좋게 작용하는 경우에 있는 사람들은 분명히 안 좋다고 막 이야기를 하고 다닙니다. 그러나 별 불만이 없는 사람들, 이전에 이미 알고 들어온 사람들은 그닥 말을 또 안 하고 살 겁니다. 아마 나중에 팔 때까지 별 문제 없으면 큰 말을 하지 않습니다. 예, 200명이 들어갔는데 200명이 다 싫다고 한다면 처음부터 그게 시작도 안 했겠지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얘기는 장점이 되었건 단점이 되었건 자신한테 어떻게 적용되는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리스크가 있다면 그 리스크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생각을 하는 게 좋다. 만약에 내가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리스크가 너무도 많다. 이러면 안 사는 게 답이다. 이런 얘기 드리는 겁니다. 다시 주제 돌아가서 단점은 무엇이 있을까? 보면 risk that the end product doesn't meet expectations, 그리고 development does not go ahead, 그 다음이 developer goes broke before completion. 이게 다 developer 이야기입니다. Developer가 처음에 개발 사업 딱 승인 받아가지고 다 분양해서 팔고 뭐 이런 과정에서 망해 나가는 경우도 봤고, 결국 뭐 짓네 마네 뭐 하다가 망해 나가는 것도 봤으며 짓는 와중에 망해 나가는 것도 제가 봤습니다. 막 그러고 나니까 막 중간에 builder 바뀌고 뭐 난리예요, 난리. 그러다 보니 분명히 내가 보고 처음에 사인했던 그 계약서대로 안 나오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아예 공사가 시작 안 되는 경우도 있어서 바보 되는 경우도 있고요. 하여튼 엄청난 상황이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미래에 대한 계약이기 때문에 미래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누가 압니까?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것에 대한 리스크가 분명히 존재한다.
한 가지 뭐 재밌는 예를 하나 들자면 예전에 시드니에 있는 어번 쪽인가 그랬는데 거기 한 developer가 고의로 developer 자신이 갖고 있는 developer 회사를 부도를 내버렸습니다. 왜 그랬냐? 땅값이 너무 올라버린 거예요. 처음에 분양가로 해서 이렇게 다 팔았는데 이거 다 지으면 그냥 다 그 정도 뭐 이익 가져가겠지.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땅값이 너무 오른 거야. 그럼 훨씬 올려서 지금 팔 수 있는 거야. 다시 팔기 시작하면. 그랬더니 고의로 부도를 내버린 겁니다. 임마가. 나중에 걸렸죠. 그래가지고 뭐 깜빵 갔나 뭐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developer를 믿을 수 있는 놈인지 이걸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이 risk of vacancy. 이거는 뭐 투자용일 때 얘기겠죠. 요즘 같은 경우는 딱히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요즘 임대난이니까 무조건 밀려 들어오겠죠. 그러나 원래는 이런 리스크가 존재하죠. Tenant 구하려고 했는데 없어 아무도. 이러면 계속 렌트비를 깎아줘야지 그나마 들어올 가능성이 생기니까 자기 재무구조에 심각하게 빵꾸가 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risk of property value dropping after settlement 그리고 bank valuation changes and impacts to mortgage amount. 그러니까 그 settle하고 나자마자 값이 뚝 떨어지는 리스크가 있다. 이거는 settle 하자마자 바로 팔까 아니면 크게 상관은 없다고 생각할 수는 있죠. 그런데 그 다음 줄이 문제입니다. Bank valuation이 바뀐다. 그러니까 은행의 감정가가 바뀐다는 말입니다. 내가 50만 불, 50만 불짜리를 계약을 했습니다. 내 돈 10만 불 넣고 40만 불을 은행에서 빌려야지 라고 계산을 한 겁니다. 시간이 지나서 완공이 되었습니다. 은행 가서 50만 불짜리를 사는데 내 돈 10만 불을 넣을 테니 40만 불을 빌려달라 그랬는데 은행이 그럽니다. 50만 불은 네 생각이고 우리가 직접 가서 봐야 되겠다. 그리고 보고 와서 그럽니다. 야, 우리가 봐서 저거 40만 불짜리야 이럽니다. 그래서 우리는 40만 불 중에 빌려줄 수 있는 게 30만 불이야 라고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사람은 어디서 10만 불을 더 구해옵니까? Settle을 못하게 되는 거죠. 물론 뭐 이렇게 극악한 경우는 뭐 있긴 있습니다만 약간 이렇게 뭐 좀 떨어졌다 이러면 대부분 경우는 원래 자기가 계획했던 얼마나 어떻게 쓰고 얼마나 어떻게 쓰고 이런 계획서가 완전 무너지기 때문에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문제는 settle을 하고 나서도 모기지 비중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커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자율도 더 올라가고 그렇기 때문에 상환 부담도 더 커져서 결국에는 제대로 살아보지도 못하고 팔아야 되는 경우도 발생하고, 문제는 팔 때 판매가 자체가 아까 얘기했듯이 가격이 떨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팔면 더 손해인 경우인데 알고서도 팔아야 되는 경우가 발생한다 이 말입니다.
그나마 그것도 이렇게 잘 되면 좋은데 대부분 경우 그렇게 되면 결과가 뭐냐? 내가 처음에 계약금이라고 넣었던 돈 은행에 대출받고 그래도 이제 남은 잔금 같은 경우에 내 돈 넣었는데 그거 다 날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똑바로 계산 잘하고 해야 된다. 이런 리스크에 대해서 어느 정도 내 돈으로 메울 수 있는 여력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 급매까지 몰리지는 않는다. 이렇게 계획 잡으셔야 됩니다. 예, 그 다음이 좀 재밌는 겁니다. Developer might change the rules which could disadvantage investors. 이게 그냥 설명드리면 이해가 어렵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100채가 들어간 아파트 한 동이 올라갔습니다. 미리 분양을 해서 팔았는데 다 못 판 거죠. 한 80채 팔았다 칩시다. 그러면 20채를 팔지 못한 상태에서 건물을 다 지었습니다. 20채를 그럼 다 짓고 나서 미분양 상태로 팔면 좋은데 그것도 여의치 않습니다. 왜? 요즘 아주 좋은 옵션이 생겼잖아요. 호텔이 없잖아요. 에어비앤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직접 서비스 apartment를 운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서비스 apartment를 하니까 이게 수익이 좋을 거 아닙니까? 그 수익을 토대로 해서 판매를 합니다. 그러면 investor가 또 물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문제는 뭐야? 내가 305호에 입주를 했어. 306호랑 304호가 서비스 apartment거나 뭐 짧게 머무는 뭐 간이 호텔 같은 거야. 환장을 하는 노릇이죠. 진짜 막말로 비즈니스 호텔이라서 와가지고 잠만 자고 가면 좋은데 어? 주말 돼가지고 파티하고 앞에 경치 좋다고 와서 맨날 술 처먹고 놀고 앉았으면 이게 거주하는 게 거의 불가능해지는 상황이 온다는 겁니다. 누구 욕할 수 있습니까? 욕 못합니다. 답답하면 네가 옆집을 사든가 그래야 되는 거죠. 예, 이런 리스크도 존재한다. 그 다음 construction delays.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사 기간이 계속 늦춰질 수가 있습니다. 물론 계약서에 보면 sunset clause라고 해서 우리가 아무리 늦어도 요때까지는 공사 끝내겠다, 요때까지는 공사 시작하겠다, 뭐 이따위 조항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developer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능력이 안 돼서 못하는 거는 뭐 계약을 불이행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고스란히 소비자한테 큰 손해를 끼칠 수밖에 없다. 뭐 이런 겁니다. 그 다음이 body corporate fee. 그러니까 아파트 치면 관리비고 하여튼 뭐 세 채 이상이면 관리비가 어느 정도 들어갑니다. 타운하우스도 포함되고 유니트도 포함되고 다 포함되는 얘기입니다. 없는 경우도 가끔은 있는데 대부분 있다. 이렇게 생각, 99.9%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왜 리스크냐? 처음에 계약서 할 때는 거기에 나오는 금액은 정해진 금액이 아니라 이 사람들도 미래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때 가서 관리비가 뭐 1년에 3,000불 정도 나올 거야 라고 제시를 하는 거지 3,000불이야 라고 확정 지어 준 것이 아닙니다.
완공을 하고 났더니 특히 요즘 이런 상황이 많이 벌어지는데 인건비는 올랐고 뭐 자재비도 올랐고 하니까 관리비도 덩달아 많이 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3,000불이라고 제시를 하고 처음에 계약을 했지만 완공을 해보니까 5,000불이 되었다. 뭐 이래도 할 말이 별로 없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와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죠. 내가 재정관리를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계획서를 다 짜놨지만 구멍이 또 빵 하고 생기는 겁니다. 그 다음에 interest rate changes or changes in your personal finances. 그러니까 이자율이 계속 바뀔 수 있다. 이거 지금 바로 적용되는 거죠. 불과 1년 반? 2년 전하고 지금하고 이자율이 얼마나 극단적으로 차이가 나고 있습니까? 두 배가 넘어가잖아요. 그때 내가 이자를 요만큼 내가지고 이렇게 상환해서 살아야지 했다면 그 계획 지금 다 다시 짜야 되는 상황이 도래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제가 뭐 뉴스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호주 준비은행 총재가 앞으로 우리가 이자율 올릴 일은 없어 이랬다가 그대로 올려버렸기 때문에 여기 당해 나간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항간에 뭐 집단 소송한다고 뭐 하기도 하고 하는데 그래 뭐 팬데믹 같은 경우는 뭐 예측이 진짜 어려웠으니까 어느 정도 이해한다를 쳐도 이런 사안을 전혀 감안하지 않고 계약서에 사인하는 사람도 많다는 거. 계획을 짤 때 좀 여유 있게 짜는 게 좋습니다. 뭐 뉴스에서 뭐 내년 초가 되면 이자율이 떨어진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긴 하는데 만약에 오늘 내가 off the plan을 계약을 한다. 그리고 완공이 한 뭐 1년 후로 본다. 저라면 오늘 이자율보다 훨씬 더 세게 보수적으로 감안해서 계획을 짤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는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이 changes in your personal finances. 실례를 드리면 제가 그 아파트를 판매한 고객이 있었는데 이 두 분이 부부인데 신혼이었는데 같이 일을 하는 상황에서 계획을 짠 거예요. 둘이 몇만 불, 몇만 불 이래 보니까 합쳐서 얼마야? 그러면 론이 얼마쯤 나와? 뭐 이래가지고 계산을 했을 거 아니에요. 아이고, 아내분이 임신을 했네? 근데 공사가 자꾸 delay 되네? 어? 근데 거의 만삭 돼가지고 이제 일을 못한 상황이 왔네? 이분 같은 경우는 여자분이 회사가 뭐 그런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maternity leave 뭐 이런 거 주는 회사가 아니었어요. 그만둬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벌던 소득이 절반으로 준 상태에서 모기지 신청이 들어가야 되는 게 온 겁니다, 상황이. 아, 물론 그 전에 제가 여러 차례 수차례 말씀드려가지고 그런 게 리스크가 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라 저렇게 하시라 해서 여유가 좀 있는 상황이어서 약간만 고생하고 settle을 하긴 했지만 만약에 이분이 그런 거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는 상황에서 그 상황에 맞닥뜨려졌다 이러면 뭐 settle 못하고 계약금 날리는 거지 뭐.
야, 그러면 뭐 off the plan 하면 임신도 못하냐? 뭐 이런 말이 아니라 그런 것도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된다. 이직을 해도 off the plan을 구입을 하면 이직 시기도 어느 정도는 생각을 좀 해둬야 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off the plan 무엇인지 진짜 간단하게 알아보고 장단점 무엇인지 진짜 의식의 흐름대로 그냥 지껄여 보았습니다. 제가 그냥 대충 얘기했어도 여러분들이 아주 슬기롭게 잘 알아들어 주셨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솔직히 뭐 어느 정도 이해도 부탁드립니다. 제가 스크립트 쓰다가 포기를 했습니다. 내용이 너무 길어지는 거예요. 이거 뭐 1시간 하면 누가 들어? 시드니나 멜번, 뭐 아들레이드 같은 경우도 브리스베인 같은 경우도 그 부동산 이런 데서 세미나 같은 걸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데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갔다 오면 다 전화 와가지고 뭐 살 생각 없어요, 만납시다 귀찮게 하긴 하는데 뭐 그건 그렇고 가보면 이런 얘기 다 해줍니다. 물론 뭐 단점을 그렇게 부각시키지는 않겠지만 묻는 거에 대해서 대답은 하겠죠. 여러분들이 그렇게라도 좀 이렇게 계속 확인과 확인과 확인을 해서 자기 계획을 진짜 보수적으로 잘 짜가지고 모든 리스크에 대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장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장점이 단점이 되는 순간도 있다는 걸 했는데 그게 단점에 대한 준비가 전혀 안 됐을 때 특히 그런 경우가 더 잘 발생하는 걸 봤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꼭 단점에 대해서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 두고 그러고 나서 구입 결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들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를 부탁드립니다.